안녕하십니까. 신림 5-1구역 신속통합 재개발 준비위원장 김진구입니다. 신림 5-1구역의 연혁과 재개발 추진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구역은 신림역에서 600m, 서원역에서 500m 되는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구역의 전체적인 위치를 보면 지금 신림동에서 신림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지금 신림 1구역, 신림 2구역, 신림 3구역은 최근에 분양을 했습니다. 신림 3구역, 그리고 신림 5구역, 그리고 작년에 선정됐지만 난곡 1구역, 재작년에 선정된 신림 7구역, 이런 많은 재개발지가 위치해 있는 상황이고, 저희 구역은 원래 신림 5구역, 여기가 5만 평 정도 되는데 신림 5구역과 같이 20만 미터 제곱 정도로 해서 공공재개발을 추진하다가 저희 구역만 별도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구역은 작년 6월 1일부터 동의서 징구 절차를 시작하였고, 재작년까지는 서울시가 공모 방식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작년 6월부터는 수시 방식으로 전환되어서 저희가 그때부터 동의서를 징구해서 작년 10월 13일 날에 관악구청에 동의율 61.8%로 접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 3월 28일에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후보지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저희 구역은 신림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학세권이고, 그리고 뒤에 남양산이 존재하는 숲도 존재하는 구역이고, 그리고 또 보면 도림천이 있어서 환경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지금 서울시 기본계획상 주축이 하나는 여의도, 하나는 삼성동인 업무지구 축이 있는데, 저희 구역 같은 경우는 삼성동으로 연결되는 GTX D 노선이 신림역에 들어올 것이고, 또 하나 그 여의도 축인 지금 경전철인 신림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교통의 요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신림동 전체 재정비촉진지구가 완성이 되고 신림 5구역하고 신림 5-1구역이 만들어진다면 신림동에 커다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역의 면적은 현재 13,000평이고 건립 세대수는 한 850세대, 그리고 저희 소유주는 현재 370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용적률 250%에 25층 정도가 가능하다고 일단 판단하고 있어서 사업성이 굉장히 좋은 곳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저희가 신림 1구역이 어떻게 분양가를 선정하게 되는가에 따라서 저희 구역의 사업성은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신림 5-1구역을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힘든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지주택도 있었고 민간임대협동조합도 있었지만 저희 구역민들의 의지와 힘으로 올 3월 28일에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에 선정이 되었으므로 저희 주민들이 똘똘 뭉친다면 앞으로 저희 구역은 굉장히 신림 전체 재개발 입지에서 좋은 사업성을 가지고 추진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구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이 저희 구역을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신림 5-1 구역이 성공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구역의 재개발 선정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구역은 작년 6월 1일부터 동의서 징구를 시작하였습니다. 재작년까지는 공모 방식이었는데 작년 6월부터는 서울시 신통개발 재개발 절차 자체가 수시 모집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6월 1일부터 시작을 해서 9월까지 후보지 신청 동의서를 징구하였고, 작년 23년 10월 13일에 관악구청에 후보지 신청 연번 동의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저희가 연번동의서를 제출하면 구청에서 한 달간 사전검토를 하고 이것을 서울시에 올리면 서울시에서 또 한 달간 검토를 해서 위원회에 상정 요건이 되면 서울시 주거정비과에서 선정위원회를 개최를 하게 되고 선정위원회에서 개최를 후보지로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올 24년 3월 28일에 저희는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정이 되면 선정되는 것과 동시에 효과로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유는 투기방지입니다. 재개발 후보지가 선정이 되면 많은 사람들의 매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자를 제한합니다. 매도는 상관없는데 매수자는 기본적으로 무주택자이면서 2년 실거주하면서 그리고 자금 출처 내역서를 제출해야만이 매수가 가능한 구역이 됩니다. 그래서 예비구역이 지금 지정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제 우리가 예비구역이 지정된 후에는 본구역을 지정을 해야 됩니다. 본구역은 저희가 다시 동의서를 걷는데 보통 예비구역에서 본구역까지는 5년이 걸리지만 서울시에서 신속통합기획을 개입을 하는데, 이 신속통합이라는 게 신속하게 통합해서 기획해서 해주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청에서는 도시설계 전문가에 의뢰를 하고 시청에서는 건축설계 전문가에 의뢰를 해서 예산은 서울시와 구청 예산으로 하게 됩니다. 구역지정 되기 전에 구청에서 가감평을 해서 종전자산을 알려주게 되는데, 저희 재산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의 종전자산은 확실하게 결정이 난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일단 도정법상으로 개정이 되어서 본인들의 권리가격이 일정 정도 알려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역지정 절차가 끝나면 또 저희가 동의서를 50% 걷는데, 보통 이제 구역지정 절차를 할 때 추진위원회 동의서를 같이 걷습니다. 근데 이 추진위원회라는 것은 저희가 지금 준비위원회가 임의단체입니다. 이 추진위원회가 설립이 되면 저희가 도정법상으로 법적인 단체가 되고 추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조합 설립을 하게 됩니다. 조합 설립을 할 때는 여기서 25% 동의서를 더 걷어서 조합 설립을 하게 되고, 조합 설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공사 선정입니다. 저희 구역 같은 데는 많은 건설사들이 이 구역 자체가 신통하기에는 적정한 규모지만 저희가 이제 건립세대 수가 한 850세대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 구역을 바라보는 건설사는 현재 삼성물산의 래미안하고 현대엔지니어링의 힐스테이트가 관심을 가지고 저희 구역을 네, 프랭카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걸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합원들이 이 조합 총회를 통해서 이 시공사를 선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시공사 선정이 끝나고 나면 각종 심의들이 있습니다. 교평, 환경, 문화재, 불토 많은 심의들이 있는데 이 심의를 서울시에서 통합심의를 해주고 이 기간은 거의 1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통합심의가 끝나고 나면 이제 사업승인이라고 허가를 하게 되고 이 절차도 한 1년 정도 걸릴 걸로 예상이 되고 이제 관리처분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사업승인이 끝나게 되면 감평사 두 곳에 의뢰를 해서 우리의 재산을 감평을 해주게 되고 그 감평이 끝나면 저희의 그 비례율을 곱해서 권리가액이 정해지게 되고 그 권리가액에 따라서 분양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재개발이기 때문에 조합 결성 후 이 관리처분 때 분양 신청을 안 하는 분들은 청산을 하게 됩니다. 이 청산은 감평가에다가 비례율 곱해주는 권리가액 정도만 주기 때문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재개발은 모든 소유주들이, 토지등 소유주들이 당연조합원인데 분양 신청을 하든지 아니면 매매를 하든지 그렇게 하는 게 옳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철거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주, 그다음에 착공, 준공, 이게 한 3년 정도 걸리고 입주, 이 전체 기간이 저희가 바라보기에는 10년 정도 되는 프로세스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구역은 신통하기 적절한 사이즈고 사업성이 나오는 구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동의율이 빨리 확보가 되면 조합 설립을 빨리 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추진해서 진행될 수 있도록 빠르면 8년 되는 재개발 절차입니다. 우리 구역민들이 적극 참여해서 본인들의 재산을 올릴 수 있도록 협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